그 언니에게. 언니, 지금도 그러나요? 갑자기 숨이 리듬을 잃고 심장이 조여오나요? 소리쳐야 하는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가위 눌리곤 하나요? 한밤에 혼자 깨어 소주를 마시고 여전히 그러나요? 언니, 요즘도 그래요. 나는 눈을 감아도 그것은 내 눈꺼풀을 영사막 삼아 끊임없이 재생돼요. 그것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확대되고 꿈속까지 따라오고 그것은 아마도 죽을 때까지 쫓아오겠죠. 그 손은요. 그 손은 언니의 창백한 미소 아래에도 도사리고 있겠죠. 행복의 얇은 껍질 속에서 틈만 나면 그 허약한 가면을 찢고 튀어나오려 하죠. 그 손은 무고한 영혼의 죄책감을 지우고 어린 목격자에게 방주의 죄를 씌웁니다. 피해자가 피의자가 되어 무릎 꿇게 합니다. 그 손은 결국 나의 손이 됩니다. 나의 손이 된 그 손이 기어이 나를 다시 해하고 말아요. 있잖아요, 언니. 나는 그게 가장 무서워요. 눈빛이 닮아가는 것. 어떤 종류의, 아니 모든 폭력은 유전되니까요. 그것은 일생을 지배한 뒤 대물림되고 세대를 거듭하고 시대를 관통해요. 아이들은 닮아가겠죠. 엄마와 아빠의 눈빛을, 아버지의 눈빛을 닮은 나의 눈빛을. 눈빛이라니 언니, 안 돼요. 그것만은. 우리의 딸들은 그래서는.
생각해요, 그 밤을. 어둠 속으로 흩어지던 연약한 입김을. 그때 맨발의 긴급함에 누군가 응답했다면 모든 게 달라지지 않았을까? 그들의 손이 우리를 손가락질하지 않고 곱은 손을 잡고 함께 돌아와주는 손이었다면, 멈추게 하는 손이었다면. 그래요. 이제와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게 다 무슨 소용일까? 그렇지만 정말로 그럴까요, 언니? 다 헛되고 부질없을까요? 지금도 얼마나 많은 맨발이 겨울밤을 질주하는데요. 얼마나 많은 몸에 검은 꽃이 피는데요. 언니는 말했죠. 멍은 어쩌자고 이렇게 쓸데없이 예쁠까? 봐봐. 꽃 같기도 하고 은하 같기도 하잖아. 붉다가 푸르다가 보라였다가 초록이었다가 연두로 노랑으로 피었다 지는 꽃 같다고 언니. 난 그 말 때문에 울어요. 텅 빈 눈으로 쓸쓸히 웃는 언니 때문에. 그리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의 레이스 커튼 안에서, 여자들의 이십일 호, 이십삼 호 베이지 아래에서 그 나쁜 꽃은 모르게 피고 있을까요? 나는 그때 생각한 거예요. 그 검은 꽃을 멈추게 하는 손이 되고 싶다고. 죽을 때까지 자신의 기억을 살아내야 하는 게 누구나의 일생이지만 삶은 그저 어둠 속에 숨어서 평생 제 상처를 핥는 일에 다름 아니지만 닿지 않는 곳을 만져줄 손은 필요한 거잖아요. 그렇게 나는 언니의 상처에 연루되고 싶어요. 언니의 삶에 가담하고 싶어요.
언니, 그날 우리 같이 본 그 영화 말이에요. 언닌 디카프리오의 미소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꿈꾸는 얼굴을 하고는 내 허리를 껴안고 그 장면을 따라해보자고 졸라서 날 웃게 만들었죠. 근데 나는 그 back hug 장면이나 디카프리오보다 그 사람들이 자꾸 떠오르더라. 침몰하는 배, 차오르는 물 가운데서도 끝까지 연주를 하던 사람들, 도망치지 않은 손들. 인간답게 살고 아름답게 죽는 것은 그런 게 아닐까요? 그래 언니, 우리 오랜만에 영화 보러 가요. 끝나고는 언니 좋아하는 바지락 칼국수를 먹어요. 아니다, 바람도 쐴 겸 아예 조금 멀리 갈까요? 바다가 보이는 술집에서 소주는 거기서 나랑 마시자. 자꾸 그렇게 혼자서 말고. 그리고 언니, 그 말은 이제 파도에나 줘버리자. 그건 언니가 들어야 할 말이니까요. 아니야, 내가, 우리가 받아낼 거야. 언니한테 제대로 사과하지 않으면 그 입 내가 찢어버릴까? <laughs> 장난이에요, 언니. 질색하고 나를 쳐다볼 언니 얼굴이 벌써 그려지는걸. 그러니까 더 보고 싶다, 언니. 곧 만나요, 우리.